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33화는 마광숙의 복잡한 내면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남편 오장수에 대한 그리움과 동시에 점점 더 깊어지는 한동석 회장에 대한 감정이 충돌하는 가운데 그녀의 혼란스러운 심리가 드라마의 시작을 장식합니다. 이른 아침 마광숙은 독수리술도가의 마당에 서서 고요한 하늘을 바라봅니다. 손에 든 커피잔은 식어가고 그녀의 눈길은 오장수의 사진에 머뭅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듯한 남편의 미소는 그녀가 새로운 감정에 빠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듯 보입니다. 반면 LX호텔의 한동석 회장은 차분하게 아침 업무를 시작합니다. 마광숙이 선물한 도자기 찻잔을 꺼내어 차를 따라 마시며 그녀를 떠올립니다. 그녀의 진심이 느껴졌고 자신도 거기에 조심스레 마음을 열기 시작했음을 인정합니다. 그런 가운데 비서로부터 오천수의 방문 소식을 전해들은 한동석은 그가 전하려 한 말이 무엇인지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마광숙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생각 역시 이 관계의 향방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음을 그는 간파합니다. 독수리술도가의 저녁 식탁은 평소와는 달리 어딘가 어색한 분위기로 흘러갑니다. 가족들은 마광숙이 받은 LX호텔 측의 새로운 제안을 놓고 기대와 추측을 이어갑니다. 공주실은 이제 진짜 프러포즈가 임박한 게 아니냐며 너스레를 떨고 시동생들은 의미심장한 농담을 던집니다. 그러나 오천수는 말을 아끼며 조용히 식사를 합니다. 그는 마광숙과 한동석 사이에서 무언가 일어나고 있음을 눈치채고 있으며 그 감정이 아직은 받아들일 수 없는 무언가임을 느낍니다. 결국 그는 장수 형의 죽음이 아직 가족에게는 정리가 안 된 상처임을 드러내며 자리를 정리합니다. 장수는 생전 마지막 날 술도가의 창고에서 마광숙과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는 자신이 없어도 마광숙이 웃으며 살기를 바란다는 말과 함께 자신의 사랑이 짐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속마음을 전합니다. 이 장면은 마광숙의 감정 갈등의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하며 그녀가 한동석을 향해 느끼는 죄책감의 뿌리를 설명하는 데 쓰입니다. 마광숙은 오랜 고민 끝에 LX호텔을 찾아갑니다. 회의실이 아닌 회장의 개인 사무실로 안내되며 그녀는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녀는 정중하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자신이 느끼는 복잡한 감정을 조심스레 풀어놓습니다. 한동석은 조급해하지 않겠다는 태도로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합니다. 그는 마광숙이 자신의 곁으로 오는 그날까지 기다릴 수 있다 말하며 다시는 성급하게 다가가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마광숙은 이 자리에서 확실한 대답을 내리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가 이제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기로 결심했다는 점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오천수가 마광숙을 따로 불러냅니다. 그는 술기운을 핑계 삼아 진심을 꺼내놓습니다. 형수였던 그녀가 다른 남자를 마음에 두는 것이 아직은 받아들여지지 않으며 자신뿐 아니라 장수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이 혼란스러워할 것이라 말합니다. 마광숙은 그의 말에 고개를 떨굽니다. 자신도 같은 죄책감을 느끼고 있으며 여전히 장수를 향한 그리움이 마음 깊은 곳에 존재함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동시에 마음이 마음대로 되지 않음을 조심스레 털어놓습니다. 오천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는 마광숙의 복잡한 감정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으며 그녀가 섣불리 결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 날 마광숙은 다시 한동석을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이번에는 술도가도 호텔도 아닌 동네 공원에서 조용한 만남이 이뤄집니다. 그녀는 스스로 정리한 마음을 담담히 전합니다. 지금의 마음은 절반은 장수를 향한 그리움, 나머지 절반은 한동석에게 느끼는 새로운 감정이라 말합니다. 한동석은 그 절반의 설렘이면 충분하다고 말하며 그녀가 완전히 준비되기까지 기다릴 것임을 다시금 확인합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천천히 공원을 걸으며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따뜻한 평화를 잠시나마 공유합니다. 33화의 마지막 장면은 다시 술도가 안방으로 전환됩니다. 마광숙은 오장수의 사진 앞에 조심스레 도자기 찻잔을 놓습니다. 그것은 한동석이 선물한 잔으로 그녀가 과거와 현재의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가려는 결심의 상징처럼 비춰집니다. 그녀는 사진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장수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으며 그 사랑이 누군가를 밀어내는 이유가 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천천히 받아들이기 시작했다고 덧붙입니다. 33화는 감정의 전환점이자 인물 간 갈등이 깊어지는 회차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